자, 이번에 새별이 선생님이 새별이와 함께할 손 기능 활동은 이렇게 장갑에 벨크로를 붙인 상태에서 퐁퐁이 공을 붙였다 떼서 하는 간단한 활동을 해볼까 해요. 새별이는 장갑을 껴주세요. 원래 이거는 아이들이 못하기 때문에 부모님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손을 펴서 딱 때려서 우리 공들을 잡아주세요.
네.
엄청나게 많이 붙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손을 사용하는 게 좀 어려운 아이들도 쉽게 물건을 붙였다 뗄 수 있습니다. 또 한번 떼볼까요? 우와, 거의 다 뗐어요. 네, 이렇게 해서 퐁퐁이 공을 뗐다 붙여서 손을 사용할 수 있고요. 양손을 자연스럽게 사용하게 유도할 수 있고, 다음에는 이렇게 끝에만 벨크로를 붙여서 손가락 끝을 사용해서 손가락을 펴볼 수 있는 활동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샛별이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나씩 붙여볼까요? 손가락을 펴서, 네, 이것도 펴서, 네, 펴서 이렇게 손가락 끝에도 다시 한번 붙여볼까요? 네, 조금씩, 네, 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이렇게 손끝으로도 퐁퐁이 공을 붙여서 재밌는 손을 사용하는 활동을 해볼 수 있습니다. 새별이 재밌었지?
네.
네, 안녕하세요. 새별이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양손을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활동으로 파리채와 우리 만들어 있는 여러 가지 곤충들 혹은 우리 책에서 있는 것들을 잘라서 바로 사용해도 되는 여러 방법을 사용해서 우리 이렇게 재밌게 파리채를 사용한 손놀이를 할까 해요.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그림을 그리셔도 좋고 아니면 프린트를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털실을 약간 잘라서 끝에다가 테이프를 붙이고 이렇게 파리채가 붙을 수 있는 부분을 만들고, 파리채 안쪽에는 거칠거칠한 벨크로를 붙여서 이렇게 딱 붙여서 뗄 수 있는, 네, 형태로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잡아줘요.
그래서 파리채를 사용해서 양손을 같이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상지와 손 전체를 사용할 수 있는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샛별이 준비됐나요?
네!
자, 그럼 샛별이 오늘은 먼저 어떤 동물부터, 어떤 해충부터 잡아볼까요?
바퀴벌레요.
그럼 바퀴벌레를 잡아주세요.
노란색 바퀴벌레를 한번 잡아볼게요.
네.
자, 잡았으면 떼서 여기 떼면서 양손을 사용할 수 있고요. 또 다른 벌레 잡아주세요.
보라색 잡아볼게요.
네. 아, 그러면 이번에는 두 마리 잡았네요. 우와, 한 번에 두 마리. 모기도 떼고 바퀴벌레도 떼고.
모기와 바퀴벌레.
또 어떤 걸 잡아볼까요?
이번엔 모기요.
네. 이 활동을 하면서 특정한 종류의 해충을 말하면 한 가지 종류의 그 해충을 잡기 위해서 집중을 하면서 대상물에 대한 집중 능력을 높일 수 있는 활동도 병행해서 할 수 있어요.
이번엔 공벌레 한번 잡아볼게요.
네, 공벌레 어디 있을까? 네, 공벌레 잡아주세요. 아, 해충들이 아직 너무 많이 남았는데요. 빨리 잡아줄까요?
네, 빨리 잡아볼게요.
여기 잡고
색 바퀴벌레,
검은색 바퀴,
까만색 바퀴벌레, 모기,
모기. 이 모기는 완전 빨갛게 생겼어요.
피를 빨아먹는 것 같아요.
오, 아까운 나의 피.
다시 모기를 한번 잡고요.
모기 잡고요.
다시 또 노란색 바퀴벌레 한번 잡아볼게요.
이제 해충들이 많이 잡히기 시작했어요.
이번엔 갈색, 고약하게 생긴 녀석.
이런 고약한 갈색 바퀴. 또 어떤 네.
이번엔 모기.
모기.
이번에는 핑크색.
이렇게 해서 손과 상지를 사용하는 활동을 자연스럽고 재밌게 할 수 있답니다. 재밌나요, 샛별이?
네, 뭔가 찌직찌직 하는 소리가 재밌어요.
네. 자, 마무리로 공벌레도 잡고
갈색 바퀴벌레. 마지막으로 공벌레.
오늘의 해충 잡기 끝!
끝!